안녕하세요, 강괄곰입니다. 게임 설정에서 해당 그래픽을 조절하다 보면 유저들 뒤에 따라다니는 요 말랑콩떡한 이 녀석을 보셨나요? 이건 과거에 수호동물이 업데이트되어 바뀐 familiar라는 건데요. 종류는 전투, 방어, 공속, 체력, 회피, stat 이렇게 총 여섯 종류가 있고 각각 아래의 능력치를 올려줍니다. 쑥쑥이 편을 보시거나 직접 플레이해서 쑥쑥 buff를 구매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쑥쑥이를 구매하시면 최대 비 원까지 만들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장비가 맞춰진 고투력들은 본인 사냥에 필요한 familiar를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쑥쑥 장비를 사용하시는 뉴비분들에게는 모든 직업을 방어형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플레이를 하시기에는 제공되는 비 원 정도만 사용하셔도 충분하나 욕심이 있으시면 더 윗등급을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Familiar는 C부터 S등급까지 등급별로 일에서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familiar의 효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장착칸을 보시면 세 가지 룬을 낄 수 있고 장착, passive, active 효과가 있습니다. 아래 표기된 부분 중 물리방어, 마법방어 부분이 장착 효과고 familiar의 타입에 따라 고유 능력치가 다릅니다. 또한 등급과 단계가 오를수록 상승해요. Passive skill은 타입과 상관없이 모든 familiar가 동일하게 받는 스킬 효과이지만 C를 제외한 B와 S는 passive skill 효과가 같으므로 비 원 이상 사용을 추천드려요. Active skill은 familiar를 소환하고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고 special skill inventory로 지급됩니다. Special skill 슬롯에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일반 스킬 슬롯에도 넣을 수 있어요. 이 스킬들은 자동으로 사용되는 스킬도 있고 직접 사용해야 하는 스킬도 있어요. Active skill은 familiar의 등급이 높아질수록 한 개씩 추가가 되고요. 단계가 높을수록 buff의 레벨이 증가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Honor Strike buff, 이건 자동으로 사용이 되고 육십 초간 주인의 적중률과 critical률을 상승시켜주는 buff예요. 두 번째는 Loyalty Cure. 이건 직접 사용해야 하는 스킬이고 즉시 에이치피, 엔피, 에스피를 회복해주는 스킬입니다. 삼 번 Cure Poison. 이건 주인에게 걸려있는 중독 스킬 한 개를 자동으로 해제해주는 스킬이에요. 사 번 Cause Safeguard. 주인에게 걸려있는 상태 이상을 방어해주는 스킬로 이것도 자동으로 사용됩니다. 오 번 Energy Shield. 이십 초 동안 물리와 마법 데미지 감소를 증가시켜주는 스킬로 이건 직접 사용해야 해요.
A등급부터 적용되는 Pledge Faithful이라는 스킬도 있는데 요건 직접 사용해야 하고 경험치가 복구되면서 부활할 수 있는 스킬이라고 합니다. 스킬이나 효과는 아스가르드 홈페이지의 가이드 부분 패밀리어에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패밀리어 룬은 패밀리어가 장착할 수 있는 룬이고 효과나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룬 시스템이에요. 패밀리어의 등급이 높을수록 룬의 효율도 좋아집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원 패밀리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룬으로 얻는 수치가 적어서 효과가 미미하므로 룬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패밀리어와 패밀리어 룬은 어디서 얻느냐? 이벤트 이아코인이나 보스레이드 섬의 호크마스톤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사냥을 통해 얻는 이 영혼의 가루를 통해 교환할 수 있습니다. 오십 개는 패밀리어, 이십 개는 룬이에요. 교환을 할 경우는 씨원 등급을 얻게 되고요. 이 윗등급은 어떻게 얻을까요? 요건 룬과 동일하게 패밀리어와 패밀리어 룬을 강화해 주시면 돼요. 패밀리어를 강화하는 방법은 인벤토리에서 패밀리어 칸에 강화를 눌러서 동일한 등급과 동일한 특성의 패밀리어 두 마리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룬도 동일하게 적용돼요. 모든 등급이 강화 확률은 같고 소모되는 글로드는 점차 증가합니다. 조합 성공 확률은 사십 퍼센트지만 패밀리어와 패밀리어 룬은 강화에 실패하면 재료로 사용된 녀석이 사라집니다. 같은 씨투 장착 효과를 사용해서 짠! 씨쓰리 장착 효과로 강화 성공했어요. 또한 타입 변경이란 걸 할 수 있는데요. 타입 변경이란 변경하고 싶은 룬이나 패밀리어의 아랫등급을 사용해서 랜덤으로 타입을 변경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대망의 도박을 한번 가볼까요? 그동안 빛가루를 많이 모아주신 저의 조력자님의 아이디를 해킹해서 패밀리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과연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좋은 등급의 패밀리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기존에 남아있던 패밀리어는 조합해서 정리해줬고 이렇게 남았어요. 하, 진짜 떨리네요. 도박 들어가자고.
자, 이렇게 패밀리어 알 백십구 개를 조합했습니다. 그리고 비 원 네 마리를 얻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도박. 여기서 비 원으로 끝내느냐, 아니면 재료로 사용해서 이 윗단계를 도전하느냐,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일단 씨 쓰리 두 마리가 있으니까 타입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타입 변경하고 도전!
어?
오, 이렇게 모두 날렸습니다. 가루는 총 오천구백오십 개로 패밀리어 백십구 개로 교환을 했지만 만약 룬상자로 교환을 했다면 이백구십칠 개 정도 됐을 거예요. 현재 씨 원 룬은 백팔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걸 다 판매했을 경우 오억 삼천 정도 수익이 있었겠죠? 그리고 비 원 패밀리어는 최저가가 삼억 팔천입니다. 제가 만약 비 원을 한 마리 죽이지 않았다면 총 네 마리가 있었고 패밀리어 값만 하면 십오억 이천 정도 수익이 있었겠죠? 그치만 패밀리어는 교환이 불가능해요. 교환을 하고 싶으면 캐시샵에서 구천 원짜리 봉인석을 구매를 해야 비 원 패밀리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교환은 봉인석을 사용하고 단 일 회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교환을 할 때마다 구천 원이 들어요. 자, 착용하고 있는 패밀리어를 보니까 비 원이네요. 요것도 몰래 빼서 강화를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오, 당연히 실패하고 골로 가버렸네요. 제가 이렇게 또 이만 원을 허공에 태웠어요. 자, 이렇게 패밀리어 강화를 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그래도 비투를 살짝 기대하긴 했는데 마음이 좀 아픈 결과네요. 언제나 저는 대장장이님들을 응원합니다. 역시 템은 사는 게 싸다. 통 크게 재료를 지원해주신 월아님께 감사드리면서 다시 한번 제가 똥손이라는 걸 느껴봤네요. 그래도 저는 패밀리어 등급이 높아야 룬도 효율이 있는 것 같고 생각보다 패밀리어 룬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영혼가루를 많이 모으게 되면 패밀리어 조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